저희는 이제 이케아에 가려고 하는데 간밤에 날씨가 진짜 추웠는지 여기 막 다 뭐가 얼음? 얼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얼음이 막 다 껴서 이제 기다리고 이제 이케아에 가보려고 합니다. 이케아에 웬만하면 잘 안 가는데 의자가 왜 이렇게 의자 la chaise. 양초, 크리스마스용 양초를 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가야 돼요. 그러면 일단 이케아로 가서 어떤 거를 살지 한번 봐와야 되겠어요.
En faisant un don sur
저희는 이제 이케아에 왔는데 사람이 많네요. 다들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는지. Oh, il n'y a pas de personne par contre. C'est bien? 지금 평일 오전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주말에 오면 여기 사람 진짜 많거든요. 여기 이케아가 쇼룸이 굉장히 많아서 볼 거는 많아서 좋은데 너무 오래 걸린다는 단점? 오! 자, 저희는 양초만 사서 가면 되기 때문에 후다닥 갑니다. 다 지나가요. <laughs> 오, il n'y a personne. J'adore. 진짜 사람 없다 오늘.
C'est direct.
여기는 이케아에서 이제 약간 손상된 제품들 약간 저렴하게 판매하는 코너예요. 그래서 가끔 보면 정말 좋은 딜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도 보면 벌써 50% 다 할인이 들어가는 제품들을 판매해서 괜찮더라고요. 이제 작은 손상이나 흠집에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약간 좋은 코너 같아요. 여기 식물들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이케아에서 약간 재활용을 하자는 취지에서 만든 코너인데 은근 괜찮더라고요.
이제 놓칠 수 없는 음식 코너. 이케아 음식 코너가 굉장히 커졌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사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왕 온 김에 여러 개를 사가려고요. 매번 떨어지고 오려고 하니까 너무 귀찮아서 이게 제가 애정하는 이케아 시리얼 그래놀라예요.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챙겨가려고 하나, 둘, 두 개 사면 될 것 같은데 라는 날짜를 확인하니까 5월까지니까 두 개만 사야겠어요. 또 제가 가장 애정하는 이케아 제품은 바로 여기 비었다. 냉장고가 오늘 비어있네요. 물건이 없나? 헐, 제가 항상 사는 제품 여기 있는데 바닥이 으아! 떨어지고 난리도 아니야. 여기 냉장고가 비어있어서 물건이 없는 줄 알았는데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뒤에서 가져온다고 해요. 후, 다행이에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 사실 여기 훈제 연어 냉동된 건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매번 쟁기는데 오늘은 두 개를 집에서 사놓으려고 해요. 진짜 이케아가 제품들이 확실히 음식 라인들이 많아졌는데 이것도 이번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이번에 나온 것 같아요. 처음 보는 거라서 여기 프랑스의 크리스마스 음식으로 이제 무조건 연어가 들어가니까 넣은 것 같은데 가격도 저 양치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훈제 연어 진짜 비싸게 파는데 여기는 또 이제 정말 연어가 좋은 연어를 쓰는지 너무 맛있어요. 여기는 이제 약간 더 고급진 비오 유기농이죠. 유기농 연어들이 여기 있는데 가격이 훨씬 조금 더 높아요. 얘네들이. 맛은 있겠죠, 그래도? Merci 아버지. 네, 거의 이거 가져다 줬어요. 자, 여기 넣고 갑시다. 고고. 저희는 딱 살 것만 사고 여기 식품 코너에서 벗어나려고 해요. 사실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맛있어서 항상 잘 사 먹어요. 이게 시나몬 롤. 시나몬 롤인데 진짜 맛있어요. 추천합니다. 이것도 두 개 사면 세 번째는 덤으로 준다 그래서 지금 사봤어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맛있어 보여서 일단 삽니다. 이제 웬만한 거 이제 다 사서 이제 나가요. 집에 돌아가려고 해요. What? 저희는 이제 이케아에서 오늘은 별로 산 게 없어요. 왜냐면 딱 정말 사야 될 것들만 <laughs> 사러 갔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이케아가 진짜 커서 다 돌려면은 진짜 힘 빠지거든요. 그래서 지름길 딱딱딱딱딱 정말 살 것만 딱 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 별로 산 거는 없어요. 양초, 연어, 그 다음에 시리얼. 딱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이번에는 쟁겼기 때문에 이제 집에 가서 잘 넣어놓고, 이케아 쇼핑은 너무 길게 하면 안 되고 <laughs> 너무 지치기 때문에 후딱후딱 하고 집에 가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저에게는 최소한.
Ça, il faut mettre la viande ou pas? Elena.
어?
C'est juste la soupe ou il faut mettre la viande dedans?